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내일이 정월 대보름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옛날부터 정월 대보름 날은 찹쌀밥을, 찰밥을 해먹는 풍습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찰밥을 좀 해보려고요. 찰밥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요게 찹쌀이에요. 찹쌀을 이렇게 한 컵, 두 컵, 세 컵, 찹쌀은 세 컵이고요. 어, 총 사 인분을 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찹쌀만 해놓으면 너무 찰져서 밥이 좀 축축 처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찹쌀이 세 컵에 요거는 맵쌀, 맵쌀을 한 반 컵을 넣어줍니다. 맵쌀이 반 컵이고, 여기다가 또 뭐를 넣을 거냐면요. 요거는 또 지정쌀이에요. 지정쌀 요것도 좀 찰지거든요. 요걸 찰밥에 넣어놓으면 맛있어요. 맵쌀 반 컵 담아 놓은 데다가 요 지정쌀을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컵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사 인분이에요. 이렇게 찹쌀 세 컵, 맵쌀 반 컵, 지정쌀 반 컵, 총 이렇게 사 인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먼저 씻어서 삼십 분간 불려 놓을게요. 자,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찬물에 담가서 삼십 분간만 불려줍니다. 자, 이제 찰밥을, 어, 안칠게요. 쌀을 요게 찹쌀이랑 맵쌀이랑 지정쌀이랑 섞은 게 사 인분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완두콩, 그리고 속청 까만콩이고, 요거는 강낭콩. 요거 이제 농사 지어서 제철에 마르기 전에 음, 조금 조금씩 덜어서 냉동실에 보관해 놨던 거예요. 완두콩이랑 강낭콩이랑. 그리고 속청 까만콩은 그냥 마른 콩 그대로 넣어도 괜찮아요. 요 강낭콩이랑 완두콩 요거는 냉동에 얼려놨던 거 생거 그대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밤, 밤을 네 개 준비했고 대추도 네 개고요. 요거 옆에 거는 또 호두예요. 어, 호두가 없으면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요게 집에 있는 거여서 그냥 이렇게 넣어봅니다. 이런 거 넣으면 맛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콩에는 이제 팥이 좀 들어가면은 더 좋아요. 저희는 집에 또 팥을 싫어하는 분이 계셔서 팥은 넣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팥을 좀 넣어도 좋아요. 팥은 어떻게 넣냐면 좀 삶아 갖고 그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물을 잡을게요. 물을 요 쌀 계량했던 컵이거든요. 하나, 쌀이 사 인분이니까 둘, 셋, 넷, 네 컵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 콩이 있으니까 한 반 컵을 더 넣어줄게요. 콩에도 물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반 컵도 넣고 네 컵 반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여기다 이제 소금을 좀 넣어줘야 돼요. 찰밥은 간이 돼야 맛있거든요. 소금은 요 작은 스푼으로 이렇게 한 스푼, 너무 수북하게 말고 보통 한 스푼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물을 계량해 놓은 물에다가 소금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소금을 좀 녹여줍니다. 이렇게 소금을 녹여놓고, 자, 이제 쌀을 밥솥에다 부어줄게요. 쌀을 밥솥에 넣어주고 콩도 다 넣어줍니다. 모든 재료를 다 같이 넣어버리면 돼요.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밤 호두, 요거 밤 호두, 대추 요거 다 같이 넣어주고요. 그리고 아까 계량해 놓은 소금물 이렇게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어, 요 컵은 계량컵인데 요 쌀 되는 컵 있죠. 요거 쌀 요게 일 인분 컵이거든요. 요거하고 요 계량컵이 양이 같습니다. 요런 컵이 없으면 그냥 요 쌀 되는 계량컵 요걸로 맞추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밥을 안 쳤고 이제 밥솥에 갖다 넣을게요. 요거를 이제 밥솥에다가 넣었고요. 이제 뚜껑을 덮어주고 백 밀리리터 하면 돼요. 자,
절전 모드가 취소, 잡고.
백미 중간밥.
자, 백미로
백미 중간밥. 취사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밥을 해주면 됩니다. 밥이 다 되고 나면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찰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밥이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대추랑 대추랑 밤들은 이렇게 좀 따로 꺼내주세요. 왜냐면 밥 이거 밥 풀 때 막 다 섞으면 이게 어디 갔는지 잘 찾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따로 내놨다가 밥 다 푼 뒤에 위에다가 고명으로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모양도 예쁘고. 자, 일단 이렇게 밤대추는 덜어내고 다 섞어줄게요. 아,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일단 두 그릇만 좀 퍼볼게요. 이렇게 밥을 푼 다음에 밥 위에다가 이렇게 밤을 올려주고요. 대추도 한 개 올려주고, 자, 이쪽 밥 그릇에도 밤 한 개 올려주고 대추 하나 올려주고. 자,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는 찰밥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맛있게 생겼죠? 음, 한 숟가락만 마셔볼게요. 음, 맛있게 잘 됐어요. 근데 간이 약간 싱겁네요. 소금을 조금 더 넣는 게 좋겠어요. 맛있는 찰밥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 정월 대보름날 맛있게 찰밥에 잡숫고 건강 챙기세요. 감사합니다.